우리목 하늘소다. 이야, 너 오늘 여기 왜 나온 거야? 자, 우리목 하늘소의 재미난 그런 행동을 한번, 그런 기술, 능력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목이다. Good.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자, 오늘 컨텐츠는 하늘소입니다. 하늘소. 하늘소를 이제 예전에는 돌드레라고 불렀었습니다. 돌드레. 돌드레? 돌을 드는 애. 이런 말이죠. 돌드레. 그리고 실제로 현재 지금 북한에서는 아직도 이 하늘소를 돌드레라고 부릅니다. 예, 그 하늘소. 과연 그러면 돌 드는 애인데 하늘소가 돌을 그냥 들까요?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껑을 열고요. 자, 하늘소를 이 돌 위에 올려놓으세요. 돌을 드나 안 드나 보게. 원래 턱 올려놓으세요. 그냥. 턱 올려놓으면은, 자, 돌 들어. 어? 돌에 관심이 없어? 돌에 관심이 없어? 이 녀석은 지금 우리목 하늘소입니다. 우리목 하늘소. 우리나라 하늘소 중에서는 덩치가 한 덩치 한 놈이죠. 그리고 딱 봤을 때도 힘이 장사처럼 생겼습니다. 우리목 하늘소. 주로 참나무에 서식하는 그런 하늘소죠. 산란을 하는. 그런데 지금 보다시피 돌드레인 하늘소가 이 돌에 관심이 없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돌드레인데 돌을 드는 애라는 그런 별명이 붙은 그런 옛날 말인 하늘소가 도대체 왜 돌을 안 드는 걸까요? 한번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또 올려놨더니 역시 돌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도대체 이 자식을 왜 돌드레라고 이름을 붙였는지 참나 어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뒤져보니까 아하, 방법이 있더군요. 그 방법대로 한번 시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웅님 한번 해보십시오.
네.
자, 들어가지고 천천히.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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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큰 돌을 번쩍 그냥, 와, 이거 자기 몸무게보다 훨씬 무거운 돌을 그냥 번쩍 드는 인간이었다면 이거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이거? 이야, 그렇구나. 다시 살짝 내려놔 주세요. 야하, 바로 이겁니다. 이 녀석을 잡으려고 손을 딱 댔더니 그 밑에 있는 돌까지 번쩍 들어 올려가지고, 와, 사실 이거 무게를 안 재봤지만 이 돌과 이 하늘소의 무게를 재보면은 하늘소가 훨씬 가볍습니다. 누가 봐도요. 그런데 자기 몸무게보다 훨씬 큰 돌을 이 돌들의 지금 현재 우리목 하늘소죠. 다른 하늘소도 분명히 그렇겠지만 특히 힘이 장사인 우리목 하늘소는 이까지 돌, 자기 몸보다 한 2배 되는 이 돌 번쩍 들어 올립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한 번만 그런지 계속 그런지. 적당히 했는데도 턱턱 다리에 있는 가시를 이용해 가지고 번쩍 들어 올리고 이건 일도 아니야 하는 소리도 끽끽 소리를 내면서 아, 이건 일도 아닌데 이런 걸 왜 시켜? 더 큰 거 갖고 와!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더 큰 돌을 한다는 것은 곤충 학대이기 때문에 안 하고 이 정도만 해도 이거는 어마어마한 힘을 느낄 수 있죠. 얘의 크기도 두 배에 몸, 아마 무게로는 한 서너 배 될 것 같습니다. 인간 같으면은 한 70kg의 사람이 한 200kg 넘는 돌을 번쩍 들어 올린다는 거 아닙니까? 그냥 쉽게 아주. 아, 이 자식 이거, 야, 정말 대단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들어 올리는 영상을 보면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 올려. 아이고, 뭐 일도 아니야. 일도 아니야. 이거 일도 아니야. 이러고 나는 시키지 마. 일도 아니야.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오늘 동영상은 바로 왜 하늘소를 돌드레라고 부르고 북한에서는 여전히 돌드레라고 부르는지 돌을 드는 애라고 부르는지를 한번 실험해 봤는데 대성공입니다. 그리고 뭐 일도 아닙니다. 사실 이것도 꽤 무거운 건데 아주 쉽게 들어올리는 우리목하늘소 천하장사로 임명합니다. 우리목하늘소, 너는 천하장사야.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